지난 사 강에서 폭산 엔딩을 맞이했던 플레임팀. 그럼 플레임팀은 삼, 사 위전에서 큐베팀을 상대하게 되었는데 이선생의 상대 top은 자나테 전통의 무관 귀신 얍얍. 과연 이선생은 얍얍을 상대로 유쾌한 반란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?
나 티모 간다.
아, 티모, 티모, 티모 해, 티모 해.
가, 가, 가.
왜 럭스한테?
질리언 뽑던가.
나 후픽할 거야.
정글 뽑아, 그러면.
아, 그럼, 아, 모르겠다. 에, 미안해.
해, 해, 해. 우디를 해.
말을 안 해줬잖아. 나는 기다리고 있어서 말을 안 해줬잖아, 이거.
너 하고
아니, 정글 니 하고 싶은 거 하라니까.
Bottom 어디로 갈 건데?
내가 알려줄게, 일로 와. 여기, 여기 붙어서 갈 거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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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노틸 먼저, 노틸 앞으로. 가자. Go, go, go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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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go. 이거 밑으로 가. 밑으로, 밑으로, 밑으로. 일로 가서, 요 밑으로 어디로 가? 요, 요, 다시 올라가자. 어? 뭐지?
어, 뭐야?
아, 나 어, 빠진 거 같아.
일단 가. 갈 때 가. 형, bottom이 먼저 가, 저쪽이. 우리 못 가. 나이 뭐
천천히. 나 빠짐, 나 빠짐 체력 없어. 형 미니언 맞아.
나 이거 볼게, 나 이거 볼게. 캐틀, 캐틀 스펠 말해줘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풀, 노플, 노플. 아, 아, no spell, no spell.
어, 나이스!
나이스!
아, 네, 티모가 맞았다니까.
플레임, 당신이 틀렸어.
플레임 당신이 틀렸어.
저만 없어가지고 한번 꼬리 흔들어 볼게.
갈고리만 빠지면 가능?
더 높다.
갈고리 빼보셈.
이제 와드.
갱 해볼게, 있네.
아니, 너무 티나.
나이스.
나이스!
라인 밀어줘, 라인 밀어줘, 라인 밀어줘, 라인 밀어줘, 라인 밀어줘.
와드, 티모티. 탈론 여기.
탈론 위다, 탈론 위다 이러면.
이거 용 확인만 해봐. 야, 지금 남이 한 턴 빈다.
나랑 비슷.
야, 좀.
탈론 top, 탈론 top. 나 용 간다, 용, 용 간다.
어, 용가, 용가, 용가.
꾸비.
까비.
이거 카밀만 맡아주세요, 형.
음.
이거 top에 전령 까드릴게요, 이거. 다이브는 안 할 거임.
억지다.
나 top 갈게.
어, 그래, 그럼, 그럼, 그럼 가자. 리산 오면 하자.
잠깐, 잠깐, 이거,
가는 중, 가는 중, 천천히, 천천히.
리산 있어, 리산 있어.
다 왔어, 다 왔어.
잠깐만, 나 어그로 한번 뺄게.
이거 웨이브가 안 되는데?
아, 나 죽었어.
어, 씨발.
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한 대, 한 대. 오케이.
어.
아니, 이거 타워 맞아줬어야 되는데, 이거. 까비.
왜 이렇게 다이브를 못해?
이거 리산이 먼저 때린 다음에 얼리기로 저거 해줘야 돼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 그래,
님들이 먼저 때렸잖아요.
아니, 예지 다이브, 뭐, 아예 못하네, 이게.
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,
알가요? 아니, 좀 bottom 지금 드리블 계속 해주고 있는데 좀 상체에 힘 좀 냅시다.
열심히 해볼게요.
그러니까, 아니,
안 오지?
몇 번을 왔다 갔는데 지금. 아, 풀까지 나이스.
Nice. Top에 탈론.
명서. 근데
야, 야, 뒤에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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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기다려봐, 이 대, 이 대, 이 대, 이 대, 오, 나이스.
아.
이기는데, 이기는데.
빼, 빼, 센세 빼.
버섯 밟을 거야, 버섯 밟을 거야.
야!
나이스!
확실해.
용쪽에 버섯만 깔고 top으로 간다.
그럼 나 전령.
탈론 봐봐 아래야 아래야.
탈론 버섯 나이스. 어. <laughs> 버섯 씨발.
버섯 지린다 그냥.
티모가 왜 버섯을 여기까지 깔고 가 씨.
밖에.
뒤에 뒤에 얼어 얼어 얼어.
응 있어. 걱정하지 마. 걱정하지 마. 아!
뭘 걱정하지 마.
뭘 걱정하지 마요. 걱정하지 마요.
아니 왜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.
아니 뭐해?
이거 매혹 좀 맞아주면 안 되겠니?
아니 상체
오케이.
아니 리산드라가 궁을 안 쓰고 죽은 게 잘못임 이거.
야, 밀어.
지금 상대 방심했다.
방심은 네가 했겠지.
어, 얘네 먼저 올 때까지 버텨 그냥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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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.
들어.
노공. 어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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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봐봐.
이런 거 봐봐. 나이스 됐어. 어, 이거 쳐 용 쳐 용 쳐. 그래, 알아서 해. 다들 하고 싶은 거 알아서 해.
나 미드 간다.
뭐가지? 아 개피야 개피야 아리 개피야.
아, 들어갈 거야.
할만해. 아무나. 우리 티모 top에서 이득 보는 중.
티모는 한타 합류 안 할 거야.
티모 top에서 이득 보는 중.
티모는 이 차 밀 거야. 동해 슬슬 농사 짓고 있을 간다.
죽었다 죽었다 이건 죽었다. 어 개쎄.
아 이거 이거 제 거다. 이거 제 거다.
나이스
안 가 안 가 안 가. 까비.
쟤네 이거 용 이제 사용이라 먹으러 온다 이거.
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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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렸다 mid 물렸다 mid 물렸다 mid 물렸다 mid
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.
탈론궁 있어?
이거 해보자.
어 해봐 해봐. 탈론궁 있어.
탈론궁 있어. 탈론궁 있어. 나이스.
어 이 차 밀어 이 차 밀어.
티모는 타워 밀 거야.
나이스. 그거 밀고 용 가자. 오케이.
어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잠깐.
야 이거 카멜이야 카멜.
빼봐, 빼봐, 빼봐.
빠져봐 어 조졌다.
빼면서 해봐, 용 빼면서 해봐. 해봐,
어디 해봐, 그냥 버스트 해봐.
빨리 먹고 빼. 빨리 먹고 빼.
도망쳤어 도망쳤어 예지 도망쳤어 예지 도망쳤어.
주고
나머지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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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대신 우리 사용이야 사용.
예지야 유찰이 희생해야지 뭘 도와줘.
그래 숭고한 희생이다. 어? 바론 간다 얘네 얘네 바론 간다. 화났어 얘네 화났어.
야 여기 탈론 여기 탈론. 와 씨발. 뭐야?
죽었어 죽었어. 얘도 죽었어.
아이,
가 가 가.
와 뒤쪽이야.
티모는 돌진할 거야.
텔 타는 중.
다 죽여. 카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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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멜.
카멜 죽여 카멜 죽여.
죽여. 야 캐리 죽여. 다 죽여. 다 죽여. 나이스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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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바로.
티모는 기분이 좋아 지금.
그렇게 한탄의 승부 후 바론까지 먹은 뒤 깔끔하게 승리를 가져가는 플레임팀.
천천히.
그렇게 플레임팀은 자나테 마지막 순간을 행복하게 마무리했다고 한다.
잠시만요. 근데 자나테 삼, 사위전은 삼 판 이선 경기 아니었나요?
Don't even worry about it.
뚜두두두뚜뚜뚜두두.
어? 뭐야 반전! 이탈리라서 올 수밖에 없어. 얘 갱 아니면은 쓸모없는 챔이잖아.
아이! 개같은! 아, 당하니까 기분 되게 나쁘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아, 맞았어, 맞았어! 어떡해! 도움! Somebody help! <laughs> 집을 어떻게 가? 비누르면 죽는데! 도와줘! <laughs>
포탑을
도와줘! <laughs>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고마워. <laughs> 아, 개 무서웠어, 진짜. 열받 케이? 아, 안 온다, 안 온다. 고열, 고열.
전장의
무슨 포식자 애니비아야! 나 밑으로 왔어, 이 바보야.
포탑을 적을 처치했습니다.
티모 간다!
아이, 너무 재밌어, 티모. 티모를 구해준 루시안에게.
nineteen ninety-seven. Uptown Boys in full effect. Wicked five, O G five.